Welcome to Free to Play. 대자피자의 데모나이트 플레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원래는 페르시아를 부탁하셨지만 효과가 똑같은 밀주업자, 조류조타기, 엄청난 전환 능력을 자랑하는 것과 그리고 아이랜더, 한 놈을 죽일 때마다 목을 얻고 체력을 25 깎아먹는 아주 빌어먹을 효자 아이템이죠. 정말 좋은 아이템이에요. 다만 크리티컬이 없는 관계로 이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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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아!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가끔 저는 생각합니다. 조류조타기를 쓸 때는 유탄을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조류조타기도 조류조타기의 장점이 있죠. 엄청난 뭐랄까 전환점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이동과 기동성을 갖고 있죠. 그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단점은 약해요. 그만큼 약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일부러 서래가방 맵을 선택했는데 대탈주범으로 그만큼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제 괘씸한 생각에는 아마 오빠! 스카웃을 잡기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기 센트리가 하나에 따라도 있다면 아마 못할 것 같다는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자, 저기 2단 센트리가 있습니다. 헤비도 있네요. 저걸 어떻게 뚫지? 저걸 어떻게 뚫지? 제가 감기에 걸렸습니다. 3, 2, 1, 감기 걸렸다고 봐줘 임마 좀. 방금 재채기 나오려고 그랬는데 헤비 때문에 쏙 들어갔어 방금. 어? 어떡할 거야 이거? 아, 좋아, 침착하자. 나한테 피가 없어 피자야. 아! 아, 설마 양심 없게. 아! 내 목은 쉽게 주지 않겠다. 내 목 귀중한 하나. 야야, 저놈 뭐야 저놈. 내가 널 놓칠 것 같아. 내가 널 놓칠 것 같아. 내 자비로움으로 널 봐주도록 하겠다. 어? 아, 아까 그 스카웃이구나. 일로와. 해치지 않아요. 어디 있니? 그 스카웃이 어딨니? 우리 서리 가방 떨궜구나. 아, 그나저나 목을 일단 하나 베었어요. 적장의 목을 하나 가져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세요. 긍정적으로. 저기 아직도 설마 센트리가 있겠어?
좋아. 황동야수가 저기 있네. 어이구 세상에. 이건 뭐 가서 돌켜서 드립다 박아도 못 이기는 황동야수를 들고 있네. 좋아, 침착하자. 좋아, 좋아, 좋아. 자, 저기에 보면은 센트리가 설마? 오우 야, 그러기냐고. 그러기야, 그러기, 그러기야, 그러기야. 좋아. 어디에 있니? 센트리가? 센트리가 어디에 있니? 아씨, 센트리 위치를 알아야지 뭘 하든 말든 하지. 원래 아! 쉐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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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자, 스카우트 먼저 가봐. 센트리 없어. 가. 아, 가자, 가자. 좋아, 침착해. 데모맨이 있구나. 너무 나 돌아갈래. 나 돌아갈래. 나 돌아갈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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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한테는 아주 귀중한 나한테는 아주 귀중한 목 두 개가 있다고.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알아? 자, 가보자. 뭐냐 이 해? 너무 티난 거 아니니? 어어어! 아, 조류조타기 이거 정말 좋아. 잘 도망쳐. 엄청. 어느 자식이 우리 서로 가방을 건드려. 어딨니? 어딨니? 대자 피자가 간다. 어딨어 근데 진짜. 아, 깨달음. 아마 어딨니? 누가 들고 왔어? 누가 들고 왔? 돌려깎기! 돌려깎기! 죽자! 아! 잠깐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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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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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완전 끔찍한 경험이었어 방금. 좋아. 저기 누구 센트리가 없니? 저 우리 쪽은 아니지? 아니. 에이, 설마 저렇게 연기를 못할까라고 생각했는데 진짜냐? 아야. 좋아, 목이 많아 나한테는. 목이 많아, 목부자야. 뭐하지? 어어? 저거 잡아야 되는데 센트리 때문에 못 잡겠어. 응? 센트리가 이거 뭐 가자, 때려잡아야. 뭐야 저거? 야! 누가 여기서 장사하래? 누가 여기서 장사하래? 좋아, 침착하자. 아, 저게 일로와. 이 대자 피자는 뭐? 아우, 뭐야? 뭐야? 그래? Fully charge? 일로와. 빠진다!
좋아, 갑시다. 루트 2A 파이 S승 S승 기타 등등 하면은 저 센트. 좋아, 그래 좋은 생각은 아니었군요. 저희는 저 데모맨이 있는 관계로 가도록 하지 않겠습니다. 복잡한 수학 공식 계산을 하다 보면은 왠지 멍청해진 기분이 살짝 드네요. 그래서 저는 동네 한 바퀴 샷을 한번 생각해볼까 하는데, 동네 한 바퀴 뻥! 자, 다음은 누구냐? 어딨냐? 일로와! 아! 내 목! 내 아주 소중한 목이. 저걸 어쩌지? 일단 저 데모맨, 아, 저걸 어떡한다. 아, 저걸 어떡한다. 저걸 어떡한다. 저걸 어떡하지? 기본 데모맨이라면 어떻게든 뚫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어디냐. 와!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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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말로 하자, 말로. 목 내놔! 목 내놔! 목 내놔! 목 내놔! 자, 목 몇 개 가졌어? 하나? 또 안 가졌니? 너무나도 먼 당신. 너무나도 먼 당신. 마시고 죽어보자고. 이거 선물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뭐야 이놈은. 나이스 샷! 이 자식이 도발하는데 안 죽이다니 아주 친절한 녀석이구나. 아야. 일로와! 치지 않아! 하... 아까 보셨죠? 샘사 센트리의 위력을 봤었죠? 그걸 어떻게 하지? 와우! 엔지니어가 무쌍을 찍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좋아. 그렇다면 어쩔. 야! 새치기! 야, 새치기 한 놈 나와. 아까 그놈 새치기 한 놈 나와. 어딨어? 자, 침착하자 피자야. 저는 설렜다. 방금 굉장히 설렜어. 굉장히 설렜어 나.
칭찬해 주려고 그랬어. 하지만 너는 내 마음에 아주 기나큰 상처를 주었고. 응? 일로와! 좀! 아니 치사하게 총 들고 있냐? 나 칼 들고 있는데? 응? 아, 좋아. 우리 팀 저게 만약에 진짜 우리 팀 스파이라면 아마 스파이 리가 없지. 너무 큰. 아, 됐어요. 갑시다. 빨리 주시오가 주인장. 좋았어. 어디서 새 지기를 또 하려고. 야, 내가 지금 데모나이트를 몰고 가서 니놈들 머리통을 날려주겠어. 융자무쌍! 아니 저걸 어떻게 뚫습니까? 아니 이게 뭐 전초기지도 아니고 저걸 뚫으라고. 이 조합을 들고 저걸 뚫으라고. 아니 내가 물론 대도 대자 피자긴 하지만 너 딱 기다려. 내가 지금 목이 없어서 참아준다 지금. 침착하게 보죠. 어디에 지켜보자. 여기서 plan one! 아우! plan one부터 꼬였네. 저기에도 센트리. 오! 우리 팀 센트리야. 완전 반가워라. 어? 좋아요. 나 지금 저 서류 가방 훔치려고 계산 중이잖아. 생각 좀 하자 우리. 응? 지금 고난도의 지금 작전을 수행 중인데 이것도 아마 하나를 훔치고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저 지금 상황에 스나였으면 정말 좋겠다. 좋아, 이제 쿨 찰 때마다 돌격을 써야겠어. 이거 안 되겠어. 근데 이거 돌격 너무 늦게 차는 거 아니야? 뭐냐고? 죽고 싶냐고? 좋아, 너 우리 팀 맞지? 그렇다고 말해줄게. 좋아. 어우! 만나선 안 될 놈을 만났어. 좋아, 침착하자. 아까 헤비 돌려깎기 잘했잖아! 아니, 내가 용기를 냈잖아. 때려쳐! 때려쳐, 임마. 저 어디서 감히. 앞마당도 못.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아닌 기회가 없어! 근데! 그 기회를 날려먹었습니다.
억근 같은 기회를. 일단 센트리뿐인 저 서류 가방을 못 들고 나오다니. 대도 대자피자의 이름에 눈물이 나겠구만. 찾는다. 서류 가방 훔친다. 서류 가방 얻는다. 서류 가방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새끼 복수했다 임마. 아야. 저 스카웃이? 진짜? 응? 아우! 나와 임마 빨리. 나 피 없어. 그래. 와와. 저길 어떻게 뚫지? 저길 진짜 어떻게 뚫지? 좋아. 좋아. 정면 돌파가 때론 답일 때가 있어. 괜찮아. 모든 게 잘 될 거야. 모든 게 잘 될 거야. 아야. 야! Heal kit, heal kit이 필요해. Heal kit, heal kit, heal kit, heal kit. 회복됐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전진 센트리. 좋아, 좋아. 야! 동네 한 바퀴 백 샷이다. 뭐냐? 누가 봐도 대드린 거긴 한데 내 머리통 하나 줬으니까 봐준다 임마. 자, 저기 센트리턴 빌어먹을 짓은 하지 않았지, 그치? 좋아. 침착해. 좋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그냥 도망가. 그냥 도망가. 스파이야 해치워! 뭐야 저건. Come over here! 나 진짜 운전 너무 못하는데? 지금 상황에 필요한 건 heal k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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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kit. 뭐냐 넌? 뭐지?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과도한 설계는 여러분의 건강을 해칩니다. 뭐냐? 그래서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 아이씨, 아이씨, 진짜 너무하네. 해치웠다. 자, 동네 한 바퀴 백 샷을 준비합니다. 아야, 어느 놈이야. 실패. 마치 하나의 용사처럼 하려고 그랬는데 저거 따라올 것 같은데. 내 저럴 줄 알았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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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누가 봐도 스파이 아니니? 어, 미안해. 그럴 수도 있지. 오, 저게 안 맞다니. 내 예상이 빗나가다니. 세상에. 뭐야, 넌 누가 봐도 아니야. 그래. 좋아. 좋아. 일단 점령 지점을 전부 다 먹었는데 쟤네가 기방을 때리고 있네. 일로와. 왕! 완전 현명한 판단. 좋아. 시작하자. 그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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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앞으로 가라. 그건 아닌 것 같고. 좋아, 피자야, 침착하자. 침착하자. 센트리야. 그냥 센트리야. 저건 그냥 하나의 뭐랄까 기계 같은 거라고. 하나만 훔치면 정말 잘한 거야. 내가 진심으로 쟤네들로 목을 따서 파티를 하고 싶은데 목을 딸기가 어딨니? 어딨니? 데모맨은 너가 필요해요! 아, 미안하다 내가. 잠시만요. 여기 있다 보면 맛있는 먹잇감이 올 것 같은 한 가지의 꿈을 꾸었습니다. 침착해 침착해. 무빙! 두두두두. 아야, 엄청난 무빙. 왜 굳이 그래야겠냐고 몸으로! 서류 가방 좀 가져가겠다는데. 서류 가방 좀 가져가자 우리. 응? 서류 가방 하나만. 하나만. 니네 하나 가져갔잖아 이 욕심쟁이들아. 하나만 줘. 하나만. 하나만. 그래야 내가 이 녹화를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예쁜 예쁜 서류 가방을 찾았어. 좋아. 때로는 정면 돌파를 지속. 그건 신경 안 써. 저희 거 하나를 훔치면 돼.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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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피자야. 침착해 피자야. 저쪽으로 센트리 이게 쏠려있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아!
You failed. The enemy has captured our intelligence.
모든 게 다 괜찮아. 이 게임이 설마 패배로 끝나더라도 괜찮습니다. 설마 패배로 인해서 얻는 값진 교훈이 하나 있자면 센트리 몇 개 더 먹어야 돼. 저거. 넌 뭐냐니까? 아니, 스파이 둘이서 문. 미안해. 미안해. 실수했어, 실수했어 내가. 어? 안녕?
The enemy has taken our intelligence.
완벽한 무빙. 자, 나도 재밌는 걸 보여주지. 야, 설마 너 설마 그런 인성은 아닐 거야.
You failed.
네, 이렇게 끝난 대자피자였습니다. 저런 인성이 안 좋은 엔지니어를 만나시면은 터뜨려버리세요. 이상 대자피자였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전 즐거운 하루를 보냈나요? 적어도 저 엔지니어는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말이지.